우리 태백 로타리 클럽의 이십육 년 차에 석산 총재를 위시해서 우리 태백이 더욱더 빛날 거고, 앞으로 우리 클럽이 아마 활성화하는 데 큰 밑거름과 도움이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뭐 더, 더 뭐 알아?
그 태백에서 총재님이 나오셨는데 어때요?
예.
기분이 좋으신가요?
아주 좋지. 예, 예.
그러면 클럽에서 총재님 열심히 밀어드리실 건가요?
뭐 우리 전, 네, 전 회원을 대표해서 하여간 우리가 저 석산 총재가 이오이육 총재 임기 동안 우리 태백에서 호스트 클럽으로서 열심히 함께 할 것을 약속합니다. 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십오 년, 이십육 년도 총재 배우자 윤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데요?
지금 올랜도 국제연수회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배우자로서 어떤 역할을 하시겠습니까?
아, 올랜도 연수협의회에 참석해서 연수를 받고요. 하여튼 이십오, 이십오 년도 총재 배우자로서, 어, 많은 영감을 얻어왔어. 어, 삼칠공공 지구에, 어, 많은 보탬이 되는 그런 밑거름이 되는 배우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석산 총재님 미국 올랜도까지 가셔서 많은 영감을 얻어서 또 무사히 귀국하셔서 우리 지구를 잘 이끌어 주시기를 한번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 우리 석산 총재님 화이팅!
삼칠공공지구 차기 총장 장명익입니다. 우리 석산 총재님 이렇게 청운의 꿈을 안고 장대에 오르시는데 안전하게 잘 다녀오셔서 우리 지구와 로타리 발전에 큰 기회 주시리라 믿고 저희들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다녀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기 이사무총장 근영 박영실입니다. 오늘 그 차기 석산 주광혁 총재님 미국 올랜도 국제협의회를 가는 기 위해서 환송회를 하는 날인데요. 무사히 잘 다녀오시고 좋은 메시지 가지고 도착하셔서 저희들이 차기에 더 훌륭하고 더 멋지고 더 자랑스러운 로타리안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많은 메시지 전달 받아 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다녀오십시오.
이오이육 년도 일 지역 총재 지역 대표를 맡은 다인 김건영입니다. 청도 로타리 클럽 소속입니다. 어, 석산 총재님, 영부인님, 어, 올랜도 어, 건강하게 에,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우리 그 로타리 클럽이 될 수 있도록 어, 실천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테마와 슬로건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런데 그 지금 국제협의회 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서 또 좋은 테마나 어, 정해질지 그거는 아직 미정이라 가지고 갔다 와 보셔야 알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 지역 대표 설봉 강재일입니다. 석산 총재님, 국제협의회 잘 다녀오십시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이십육 년도 삼 지역 대표를 맡은 대구 로타리 광림 이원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로타리 정신을 많이 배워오셔가지고 저희 지역 대표들에게 전수해 주십시오. 저희들은 그 정신을 이어받아 삼 지역 대표로서 최선을 다해서 석산 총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지역 명경 김경호입니다. 올랜도 건강하게 우리 배우자님이랑 잘 다녀오셔서 우리 이오이육년도 우리 로타리를 멋지게 이끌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총재님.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도 어, 제오 지역을 맡은 대표를 맡은 하련 김희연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어, 대, 총재님 이제 미국 올랜도 가시는데 참 좋은 영감 받으셔서 저희에게도 많은 교육과 또 저희들을 잘 어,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새로운 출발에 파이팅을 외치겠습니다. 총재님 잘 다녀오십시오. 파이팅!
이오이육 육 지역 대표를 맡은 운정조교상입니다. 소속은 외관 로타리 클럽입니다. 총재님, 올랜도 잘 다녀오시고 좋은 영감 많이 받아오셔서 삼칠공공 지구를 잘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이오이육 칠 지역 지역 대표를 맡은 정한 조성혁입니다. 총재님, 올랜도 가셔서 많은 것을 배워오셔서 삼칠공공 지구에 많은 기관과 영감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다녀오십시오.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오이육 년도 구지역 총재 지역 대표를 맡은 송림클럽의 청남 김재우입니다. 미국에 연수를 가십니다. 교육 잘 받으시고 좋은 영감 얻어오셔서 다음 차기에 어, 역대 누구보다도 더 훌륭한 실적 내시고 어, 지, 지구를 위해서 그리고 각 클럽을 위해서 많은 노력 봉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옆에서 많이 돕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지역 대표님, 올랜도 연수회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예, 세계 총재님들이 모이셔서 알아이 회장님을 비롯해서 다음 회기 동안의 목표와 그리고 해야 나갈, 해야 할 일들을 설정하고 거기에 있어서 어, 한 채 오차도 없이 세계가 힘을 합쳐서 나가도록 어, 계획을 잡고 목표를 설정하는 어, 그런 연수회입니다.
혹시 차기의 예. 테마가 발표됐습니까?
저희 차기에는 어, 요번에 회장이신 어, 알아이 회장님께서 테마와 어, 이런 거는 사업의 연속성을 위해서 없애기로 하셔서 다음에는 테마와 테마 넥타이, 슬로건이 없습니다. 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오 이육 년도 지역대표 맡은 어, 누리 열정을 맡은 누리 박경혜입니다. 총재님 잘 다녀오세요. 사랑합니다. 화이팅!
지금부터 우리 차기 석산 중앙협 총재님 환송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삼칠공공지가 우뚝 설 수 있는 것은 현 총재님, 이주환 총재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로타리 코리아 우리 이상철 이사님 보셨습니다. 목원 여성원 우리 총재님은 이 시적인 철학을 가지고 계시는 우리 존경하는 목원 여성원 총재님을 소개합니다. 로타리는 이런 것이다, 나를 따르라 했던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청도 우리 손병갑 총재님을 소개합니다. 제 임기 동안 트레이너 역할을 확실히 하고 계십니다. 어떨 때는 질책도 하고, 어떨 때는 칭찬도 하고, 어떨 때는 방향 제시를 해주는 저의 목표의 방향 제시를 확실히 하고 계시는 트레이너 덕강 우리 총재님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합일 우리 총재님한테, 우리 차, 차기 총재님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차기 중앙협 총재님께서 새롭게 또 준비하시고 아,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올랜도로 출발하십니다. 그래서 아, 올랜도 국제회의에 가면 오백이십 개 지구에서 온 어, 동기 총재 영부인들을 만나고 새로운 영감을 갖는 그런 뜻깊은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삼칠공공 지구 발전을 위해서 새로운 어, 영감과 에너지와 확신을 갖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어, 잘 갔다 오시라고 제가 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시 로타리는 제가 덕강 총장님 작년에 말씀하신 연속성입니다. 연속성이라서 또 새롭게 또 차기가 출발하고 든든하게 출발해 주는 것도 이번에서는 굉장히 뿌듯한 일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우리 삼칠공공 지구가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돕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태백클럽으로 봐서는 원래 이십육 년이라고 그러는데 이십육 년 만에 총재가 탄생했습니다. 그 늦은 만큼 우리 석산 총재가 정말 잘할 것으로 저는 기대됩니다. 두 분이 국제회의에 잘 다녀오시고 가서 좋은 영감 많이 배우시고 또 우리 지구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우리 두 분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우리 석산 총재님께서 어, 장도의 첫걸음, 이제 총재로서 첫걸음입니다. 국제협의회라는 것은 어, 총재의 모든 것을 어, 교육을 받고 또 그 다음에 오백이십여 개 국가에서 온 오백이십여 개 총재님들이 모여서 어, 토론과 또 각자 가지고 있는 역량들을 전부 교집합시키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마 우리 석산 총재님 갔다 오시면 또 다른 모습으로 우리 지구를 아마 끌어줄 그런 좋은 교육을 받고 오시리라 믿습니다.
사실 많이 떨리기도 하고 많이 궁금하기도 하고 내가 가야 할 길은 내가 어떻게 뭘 배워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내가 할 일이 뭔지를 저는 생각하고 또 미래를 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 가지 약속드리고 싶은 것은 대한민국 로타리 백 년의 새로운 초석을 다지고 새로운 이백 년 로타리 삼칠공공 지구를 확실히 찍고 여러분들한테 보고 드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확실히 좌표를 정해서 여러분들의 새로운 공감대를 형성하는 삼칠공공 지구의 핵심 리더의 역할을 분명히 배우고 돌아오겠습니다.
석산 총재님 올해도 잘 다녀오십시오. 석산!
석산! 석산! 화이팅! 가셔서 많은 걸 배워오셔서 저한테 전수 좀 많이 해달라고.
레디 액션!
석산 총재님 올해도 잘 다녀오십시오. 석산! 석산! 아니, 석산 총재님 올해도 잘 다녀오십시오. 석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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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석산 총재님 올랜도 잘 다녀오십시오. 석산! 석산! 석산!
하나, 둘, 셋, 화이팅!